촬영을 해갖고 전에 그 편집 프로그램 하나 아시죠? 액션 디렉터 뭐 이런 것들.
네.
이거는 지금 핸드폰으로 올리는 걸 말, 말씀드리는 거예요, 지금.
음.
자, 여기서 요, 여기, 여기 보면 이게, 이게 촬영기 비슷하게 되죠. 촬영기.
네.
카메라, 예.
영상기. <laughs> 옛날 말로.
예, 예.
어.
실시간 스트리밍 시작 녹화.
자, 뭐, 다, 일단 무조건 허용 안 하면 안 되니까 다 허용해요, 무조건.
이거 뭐 있어? 이건 음.
아, 여기 요거. 위에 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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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 이건 스트리밍이 아니고.
녹화, 실시간 스트리밍 시작. 두 개 뜨는데?
영상이 켜요?
네?
아니, 아니.
녹화.
아, 녹화 아니에요. 녹화는 지금 하는 거고, 이거는 지금 제가 말하는 거는, 그,
쌤, 동영상 찍어온 거 올리려면 벌써 찍었거든요, 찍기는.
네. 아니, 찍으면 편집이 중요해서 뭐 찍은 거는 중요한 거 아니니까요.
네.
편집해서 올리세요.
그럼 지금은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일단 그거,
핸드폰으로 동영상 찍은 거 올리는
일단은 핸드폰으로 올리는 걸 알려드리는 거예요, 지금.
네, 올리는 방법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어, 근데 이거 너무 이게 열리지가 않아요.
네?
뜨는데?
화면이.
아, 그래. 아니, 이제 또 어, 어떤 분들은 다 되고.
네, 오래된 <laughs> 핸드폰이라 잘 안 되네.
음, 그럴 수도 있고. 저 올리는 거 있, 있습니까? 보입니까?
어딨어?
뭘
이, 이거 말씀하신
뭐 말씀하시는 거예요?
거예요? 맨 위에 있는 이거 올리는 거
뭐 이건 똑같이
안
아,
되는데 녹화하고.
이거
지금 내가 볼, 그게 아니, 잘 보세요. 이게 아니고, 여기는 녹화하고, 잘 보세요. 자, 여기 녹화하고 이거잖아요.
네. 네.
이거를 신경 쓰지 마시고, 여, 본인 걸 찍어갖고 이걸 올리라니까요.
음.
네.
어저께 찍은 거 있어.
뭔 말인지 알아요?
그럼 그거를
동영상이 예, 예.
그, 이, 이런, 이런 걸 올리는 거예요. 이런, 이, 그, 이런 걸 올리는 거예요.
네.
올리고 싶은 거를 클릭하면 되죠?
올리시면 돼요, 그냥. 네.
어, 그거 한번 사진을 한번.
아, 방금 아시겠어요?
네.
자, 이렇게 나오잖아.
여기까지 올렸으면 어떻게 해요?
이거를 하는 게 아니고, 그렇지, 그 아래에 컴퓨터에 있는 거에서 올리라는 거예요.
이렇게 이 중에서 골라서
여기까지 올렸으면 다음 어떻게 해요?
어, 그 다음에 거기 제목 적어갖고 이제 올리시면 돼요.
내 거 하나
음, 음.
잠깐, 이거는, 이게 지금 어디예요?
유튜브 들어가서
올렸어? 자기 거 올렸어? 어저께 동영상
유튜브 들어간 거예요? 다시
이거
찍은 거.
들어가.
있어요. 저 이거 애들 사진이 너무 많아서
이거, 이거, 이거.
오케이.
정리가 다 됐어요.
클릭하면 올라가요?
지금. 그래서 여기도 찍을 거고 세 개 들어서
음, 그렇지. 뭐 잘하시네. 지금 말씀드려요.
여기는 유튜브 안 돼, 안 올라가?
동영상이 안 뜨지? 어제 찍었는데. 그렇대요.
네.
뭐 안드로이드라고 해서 안 된다고 하시네요.
음, 여기, 여기, 여기 있네, 그러면.
아까 전에 뭘 또 찍어야 돼?
그렇지, 여기.
음.
어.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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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선생님, 제가 어제 동영상 찍었거든요? 근데 지금 여기 동영상이 없다고 나오는데 뭐가 잘못된 건가요?
네.
분명히 동영상을 찍었는데.
다른 핸드폰으로 찍은 거 아니에요, 혹시?
아니, 이걸 찍었어.
이거, 이거 올리면 되는 거잖아.
내가 실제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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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그게, 그 이름이 뭐야? 어디야?
잠깐만.
거기 이름이?
아, 예.
하나? 하나.
이거, 아니, 아니, 잠깐, 이거, 이거잖아, 여기.
나 미치겠어.
네네. 그 두 개 나오잖아요. 근데 밑에 동영상이 없습니다. 이렇게 나오잖아요.
핸드폰 아예 없나 봐요, 그러면.
아니, 어제 핸드폰을 찍었는데?
저 갤러리 들어가 보세요.
갤러리에서 확인해 보시면.
음.
분명히 찍었는데.
봐보세요.
이렇게 해서 어떻게 올려?
네. 여기
이렇게 해서.
개인정보 공개 안 해야지. 안
거기 있어요, 없어요?
이거 와이파이 끄면 엘티이로
없네.
이렇게 해서 어떻게 올려?
좀 잘 열리려나요?
어.
예, 예, 잘 어울리죠, 엘티이는.
너무 와이파이가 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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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다.
네네.
근데
엘티이 뭐 잠깐
언니,
데이터 많이
쓰세요.
내가 그거 언니.
먹을 것 같은데.
아, 고마워.
어제 찍었는데.
근데 왜 뒤집어졌어?
이거 없잖아요, 여기.
그치? 이렇게 다시 하면
본인 핸드폰에 없으면 없는 거예요.
없는 거야? 다시 찍어서 어떻게 하는지
어.
이거 올라가.
알겠어요. 방법은 알겠어요.
올라갔어, 맞아.
근데 이 뒤집어졌어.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 그럼 뒤집어 찍었으니까 이렇게.
그럼 이거 보려면 어떻게 해? 보려면?
올, 올,
뒤집어서 찍었어.
보려면 클릭하면 돼.
올려면, 이제, 본인 거
그런 거 아무거나
내
이제,
잡으면은
채널에. 응.
그 내 채널에 딱 들어가
내 채널에.
잡아가지고 뭐 제목 쓰고 뭐
보면,
응.
이렇게 해서 뭐 채널 만들기
여기 있다.
없는데?
들어가야 돼?
응.
어, 안 올렸, 안, 안 올렸나 보다. 다시 올려. 이, 이, 이거, 아니, 이거 잡아. 야, 하셨죠, 다?
진짜.
올리는 거.
올라가는데 시간, 시간이 많이 걸리네요.
선생님. 아, 많이 올라. 많이 걸리지, 당연히.
그거 언니 아니 죄송해요.
그래갖고 이거는 어딘지, 어, 이거 뭐, 백 퍼센트 잘하셨네.
이거 돌리는 거 없을까? 화면을? 이렇게 정보 추가
그냥 채널 만들기.
그렇지, 이제 채널 만들기. 아, 채널, 채널 안 만드신, 안 만드신 분도 또 만드셔야 돼, 지금. 어차피 다 설명이 나와 있어요. 어떻게 만들어라, 이런 식으로. 올, 올리셨어요?
어, 그거 이해되겠어.
이렇게, 아니, 안 올라갔어. 이렇게 했는데.
음,
이거를 올리라고?
시간이 걸리네요. <laughs>
얘는 아닌데?
그랬지, 올라간 거예요, 올라간 거예요.
노래, 얘는 노래고,
업로드 중이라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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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안 되고.
자.
알겠어. 어떻게 하는지. 얘는 아니고, 그죠?
음.
네.
자.
이거, 이거 누르면 올라가는 거 아니에요?
맞습니다.
근데 왜 안 올라갔어? 아, 두 개나 올라갔어.
두 개나 올라갔잖아요.
아니, 근데 왜 안 보여?
아, 지우면 돼, 언니.
저는 진도가 안 나가요.
하나만 지우면 돼.
열리지도
음.
바로.
않고, 엘티이로 해서 안 되고.
그리고 사진 자체.
아직 업로드가 안 됐나 봐.
어, 엘티이로는 안 되지. 음.
일 퍼센트 응답을 안 해서.
네. 어, 아니에요.
그래서 한 시간 남았대.
안 하시면.
그 정도까지는 안 갈 것 같은데.
그렇게
네?
업로드하려면 삼십일
어디시죠?
자체가 처음이죠.
분 남았대요.
옆으로 갔는데 언니 저, 그
삼십일 분.
원래 여섯 시 이십 분 끝나는 건데.
원래 이렇게 쉽지 않아요, 업로드가.
탑에서 좀 가로로 하면 안 될까요?
그 먹통이던데.
그러면
응.
자꾸 먹통이 돼가지고 할 수가 없어요.
음, 이거는 집에서 한번 해보세요. 그럼 다시 보시면.
예.
네, 네.
지메일 계정에 이름이랑 정직하게
이거잖아, 이거.
아, 그치요.
나오는데.
아, 그건 네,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편집.
자, 일단 올리셨죠?
이거 아니야?
자, 올리셨거나 올릴 줄 아시죠, 이제?
네. 알겠어, 어떻게 하는지.
그럼 한 시간이나 걸린다.
어. 아, 그러면 잘 보세요, 이제.
어, 그래서 이제 올려, 올리는데, 이거는 뭐, 뭐 지금 올린 거는 본인이 바꿀 수 있어요. 공개나 비공개나.
네.
이건 공개할 필요 없잖아요, 굳이. 뭐 별거 아니니까 비공개를 해놓으세요, 다. 왜? 올리는 순간 남들이 볼 수도 있어요, 이거 다.
네.
이거는 다 오픈되어 있는 장소이기 때문에.
음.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작, 작품을 만들어서 그것도 공개를 올리시라고요.
뒤집어.
링크를 해갖고, 댁에, 댁에서 이제 좀 이렇게 한가롭게 앉으셔갖고, 편집을 하셔갖고. 다, 다시 여기 집중해주세요. 이제 다, 저. 아우, 한, 한 번 하니까 한 세 시간 해야 돼. <laughs> 시간이, 시간이 이게.
질문이 많아가지고 진도가 안 나와.
아니, 이번에, 이제, 이제 추석, 추석, 추석 때잖아요.
편집해야 되는데.
그리고 인터벌이 좀 있잖아요. 그죠?
네.
밴드 다 들어오셔갖고, 막 올리시고 막 하세요.
오, 다시 봐.
왜 그러냐면 저는 가르쳐드리는 게 의무이기 때문에 다, 다 배우, 다 배우고 가시라고 무조건.
이거 오늘 한, 오늘 한 거 밴드에서 올리시던데.
이거, 이거, 이거 방금, 이거 하는 거 다 올려드릴게요.
오늘 한 거.
이거, 이거.
예, 예, 예.
그냥, 그냥 편집 안 하고 올려드릴게요. 그냥.
네네.
어, 이거 뭐 귀찮으니까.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다 이제, 이제 올릴 줄 알았죠?
공개인지 비공개인지는 어떻게 하는 거야?
그리고 자기 그 채널도 이제 알았죠?
나도 모르는데?
그리고 결국 집에서 컴퓨터나 이런 거로 이제 이렇게 많이 꾸며보시고 하세요. 그리고 방금 어, 말씀드린 것 중에서 이런 게, 이게 있어요. 이, 이거를 제가 말씀드릴게요. 그, 자기 이름이 노출되잖아요. 자기 이름이라고 다른 계정을 하나 만들고 싶은 거예요.
음.
다른 계정을.
음.
지금 이거 말고. 아, 아, 방금 올리신 거 있잖아요. 방금 올리신 거. 어, 예를 들어서 그, 방금 이제 여러분들이 올리신 거를 이제 크리에이터 스튜디오라든가 아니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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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영상의 공개, 비공개 같은 것들은 굳이 웹브라우저 안 가고 앱에서도 돼요. 앱에서 다 돼요. 기본적인 거 돼요. 앱에서 안 되는 것들은 이런 거 분석하고 이런 거 채널 이런 게 앱에서는 못하지만 웬만하고 올리고 여기 이게 수정이 안 되지. 앱에서는 수정이 안 돼요. 그러니까 올리고 이, 이, 이런 것이 수정이 돼요. 앱에서는. 올리고 뭐 비공개로 해놓는다, 공개로 해놓는다 이런 건 다 돼요. 앱에서. 그러니까 굳이
공개, 비공개는 어디 있어요?
저도 지금 모르겠어요.
굳이 거기까지 갈 필요도 없고요.
공개, 비공개는 어디서 찾냐?
본인이 올린 게 없는데 뭐 공개 비공개를 어떻게?
아니, 아까 그러니까
아, 올린 게 있으면 나와요, 옆에.
아, 나와요?
아,
이게 됐다, 됐어.
옆에?
본인이 올린 게 있으면 옆에 옆에 이렇게 영상 옆에 땅땅땅 세 개 찍혀 있어.
음.
음,
그거 누르면 수정도 있고 공개 비공개 다 있어요. 그 아직 올라간 게 없으니까 안 나오는 거예요 지금.
이게 있다는 거야?
올린, 올리고 다시 내리려면 어떻게 해요? 없애려면?
그치, 삭제해버려, 삭제.
좀.
그래, 여기 여기 여기, 응, 여기 나오잖아요, 여기는.
점점점에 삭제 있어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응.
아,
아, 점점점이 무서워.
마, 막걸리 좀 먹어야겠다. 이거 안 돼, 안 되겠다. <laughs> 어디?
<laughs> 열받으시네.
끝나고 막걸리 한잔 하시죠.
재밌긴 재밌, 재밌긴 재밌는데 어렵네. <laughs> 자, 자, 여보세요.
편집, 편집 배워야 돼요.
그래갖고 잠깐 보세요.
그래, 맞아. 편집, 편집 배워야 돼.
그래서 여기 이제 이거는 처음에는 집에 들어가셔갖고 저기 그 핸드폰으로 가셔 보셔도 되고, 이거는 컴퓨터로 보시면
싫어.
그 크리에이터 스튜디오 이거 누른 거예요. 지금 나오면 이거 다 설명 드려야 되는데 드려야 되는데 못 드려갖고, 여기 보면 이제 이런 뭐 분석 뭐, 뭐 채널 어쩌고 있어요. 내 채널에 몇 명이 들어왔고 누가 뭘 어떻게 봤고 어느 지역에서 내 거를 봤고 이게 다 나와요.
크리에이터 스튜디오.
이게 자, 분석 들어가면 이게 어느 미주 지역에서 누가 봤고 다 나와요.
음, 참.
이게 여기서 직접 봤느냐 아니면 내가 검색해서 봤는지 뭔지 굉장히 자세하게 나와요. 그리고 만약에 돈이 되는 순간부터는 요번 주에 당신 봐서 얼마를 벌었다 다 나와요. 이게 수익 보고서 이런 것들 여기 쫙 나온다. 시청 시간이 제 거는 십칠만, 어, 이 십칠만 분을 봤어요. 누군가가.
와.
이게 막 지금 다시 또 올라오는 추세 아니에요, 그죠?
네.
그리고 조회수가 되고 내 거는 공유를 백육십팔 명이 했고 좋아요가 삼백이십, 싫어요 삼십칠 명, 댓글, 그리고 상위 제일 자-, 많이 본 것들이 뭐냐, 그리고 뭐 어떻게 바-, 많이 본 지역 한국 팔십팔, 미국 뭐 어쩌고 막 이게 여성 뭐 많이 안 봤니?
미국에서 봤다.
어, 내 여성, 여성이 많네? <laughs> 지금 알았네. <laughs> 여성, 여성이 많잖아요. 그죠? 그리고 되고 트래픽 소스에서 뭐 추천을 했느냐 아니면 누군가가 그 글자를 검색해서 이게 또 들어갔느냐 다 나온다고 이게. 그럼 이걸 보고 아, 검색이 많이 했으니까 검색어를 좀 예쁘게 더 하면 더 많이 들어오겠다 내 거에, 이런 걸 다 볼 수 있는 거예요. 알아서.
추천 동영상은 누가 추천했다는 거죠?
그리고 모르겠어요 누가 한 거. 그 예를 들어서 이렇게 보다가 어, 아, 추천 동영상이라니까 유튜브에서 이게 앞에 뛰어나요 또 그런 것들이.
하여튼 누군가가 했다.
여기 와서 아니, 아니요, 기술.
자, 여기서 볼 때 자, 만들기. 자, 여기 주목해야 될 게 이거예요. 여기서부터 이제 만들기가 여기 맨, 맨 아래 이쪽 보면 나와요. 만들기.
크리에이터
어,
이건 브라우저에서만 할 수 있는 거죠?
아니, 아니요.
앱에서도 할 수 있어요?
앱에서, 앱, 아, 앱에서는 안 되고, 저기 그, 브라우저에서만 하지.
브라우저, 브라우저에서.
피씨에서, 여기서, 물론 여기서 되죠. 여기서 좀 작으니까 이제 막 이제 늘려봐야 되겠지, 이제 여기서는.
노트북에서.
어,
여기다, 여기 잘 보면 채널 이렇게 보시면 다 하나씩 눌러보세요. 이거 뭐 망가지는 건 아니니까. 맨날 전체 막 망가지려고 못 누르게 하잖아. 근데 이거 괜찮아요. 눌러도 돼. 여기 보면, 여기 자, 브랜딩이라고 해요.
만들어.
브랜딩.
브랜딩, 어, 채널에 들어가는.
여기에서 브랜드 채널, 채널을 만들 수 있어요. 자기 채널을. 자기 이름 없이. 어, 아시겠죠? 여기 보면, 자, 브랜드 해갖고 뭐 이렇게 만들 수 있어요. 여기서, 아, 여기서 만드나? 아니면 고급에서 만드나? 이쪽에서 다, 다 뒤져보세요. 한번.
뒤져보시면 아 이런 것들이 이런 것도 있구나 막 나온다고. 그리고 내가 한 거 어쩌고 뭐 이거는 이제 애드워즈라고 나중에 수익할 때 광고 연결하고 뭐 이런 거 다 나와요. 이거 나중에 다 할 거예요. 이거 어차피. 그래도 브랜드 계정이라서 브랜드 계정이라고 이거 이거 하나 기억하세요. 여기 써놨네 이미. 브랜드 계정을 하나씩 만드세요. 분명히. 지금 여러분 들어가는 자기 계정 말고 브랜드 계정을 하나 만드세요. 댁에 가셔갖고 여기 막 뒤져보면 나와요. 이거 애들도 몰라요. 이거 애들한테 물어봐봐요. 소용없어요. 본인이 네이버나 이런 데 막 검색해갖고 브랜드 계정 만드는 방법이 있었거든요. 다 찾아볼 수 있어요.
아니, 아까 전에 왼쪽에 있던데. 어떤
전부 여기, 여기 옆에 있어요. 이 옆에. 이쪽 옆에. 여기 뭐 고급에서 있든지 아니면 뭐 상태 및 기능에서 이제 다 이게 보면 있단 말이에요. 여기 다 있어갖고 그걸 만드셔갖고 어, 자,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채널을 보시면 여러분들은 아마 몇, 몇 개가 안 될 수도 있어요. 저는 이제 몇 개 다 되고 이런 것들 안 되고 막 그러잖아요. 지금 여러분들 스트리밍도 안 될 수 있어요. 이것도 스트리밍이라는 거는 지금 촬영한 거 그대로 올리는 거거든요. 이게 안 될 수가 있어요. 왜? 이게 다 눌러보고 다 신청을 해야 돼요. 눌러보고. 그러니까 본인 이거 딱 다 신청해놓으세요. 전부 다.
네? 이거 어디서
다 전부, 전부 다 신청하시라고. 신청하시라고 전부 다. 이거 만약에 만약에 안 되는 거 있으면 다 신청하시라고 되, 되게끔.
실시간 스트리밍.
왜요? 이거 어디서 불러줬어요?
이거는 여기 크리에이터 스튜디오. 여기서 여기서 요 크리에이터 스튜디오 누르면 이, 이 화면 나와요.
아,
거기서 전부 여기, 전부 여기서 전부 다 설정하는 게
근데 우리는 크리에이터 스튜디오가 없었잖아.
브라우저에 있다. 앱에는 없다니까요.
아, 브라우저로.
앱에는 없고. 그렇지. 브라우저에서도 데스크탑 버전으로 봤을 때만 나오는 거예요.
아,
데스크탑 버전으로 봤을 때만 나오는 거예요, 이게. 어. 그럼 여기서 있단 말이에요. 제가 이제 여러분들 가장 궁금해하시는 이걸 보여드릴게요. 자, 수익 창출 있잖아. 아직 사용하지 않은 거 돼 있잖아요. 근데 그 저 같은 경우는 저기 그 이미 그 저기 그 구독자 천 명이 넘고 시, 시간도 한, 한 이십만 시간 됐는데 아직 안 됐잖아요. 그죠? 이만 시간 넘었는데 어, 왜 안 됐지? 하고 이제 이렇게 알아보는 거예요. 알아보면 채널 검토 중이래요. 아직 천 명이 됐고 지난 십이 개월간 합쳐 시간이 이미 넘었습니다. 넘었죠. 이거 구독 넘었잖아요. 그래갖고 뭐 커뮤니티 가이드 준수하니 검토한다면 보통 한 달 이내에 결과를 알려드린, 알려준다 그러더라고요. 만약에 결과가 된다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제 동영상에 이제 광고가 붙는 거예요.
음.
네, 보면 그때부터 돈이 뭐 얼마 되든지 돈이 되는 게 계속.
그러니까 그 이런 거, 이런 거는 잘 이, 이, 이게 있다는 거 알아두시고, 그래갖고 일단은 지금서부터 이제 추석 기간 이렇게 계속 하시면서 이, 여기 안에서 한번 쭉 갖고, 갖고 노세요. 이거를 갖고 노시고, 숙제는 브랜드 계정을 만들어 갖고 브랜드 계정에다가 이제 올리세요. 올려갖고, 아니 본인 동영상을 그 뭘 올리겠어요.
뭐, 아, 아, 동영상에. 동영상 올리면 그래서.
<laughs> 자, 브랜드 계정에 동영상 올려. 자, 숙제, 숙제. <laughs> 자, 동영상을 올려요. 영상을 올려서 그 다음에 우리 밴드에다가 그거 올려놓으세요. 밴드에 거기 그 공유하기 있잖아요.
밴드.
공유하기 있잖아요. 그 유알엘 따와갖고 공유하기
네.
음,
유알엘 따와서 밴드에다가 올리면 밴드에서 딱 볼 수 있어요. 바로. 요까지 하세요.
음,
예.
네, 동영상 만들어서 밴드에서 네.
예, 그리고 많이 하세요. 예, 웬만하면 뭐 송편 같은 거 만드는 것도 좀 하시고, 찍을 거, 찍을 거 많을 거 아니에요.
네.
추석이니까. 이렇게 하시고. 아유, 너무 열정적으로 들으시니까 그냥 <laughs> 시간도 막 가고.
크리에이터 스튜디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질문 한 오 분만 더 받을게요. 아, 아쉬우니까. 질문 하랄 때는 또.
그럼 아예 그냥 처음에 지메일 계정 만들어 놓은 건 변경이 안 되는 거예요?
또 만들어도 돼요. 하나를 더.
음,
근데 그냥 평소에 지금 있는 지메일에다가 계정을 여러, 저도 여러 개 만들었잖아요. 여러 개 만드시면 돼요. 네.
그래서 브랜드 계정을 만드는 게 이 상태에서 어떻게
제가 찾아봐야겠어요. 저 찾아봐야 되는데.
저 크리에이터 스튜디오는 여기서 보는 거야?
예, 브랜드?
피씨상에서 보는 거야?
브랜드는, 이거 어떻게
그러니까 그럼 음.
네.
브랜드 계정을 만들려면요.
예.
일단은, 아, 브랜드 계정 만들려면 본인의 정보를 다 넣어야 돼, 이미. 먼저 넣어야 돼요. 국가도 넣고, 뭐도 넣고, 다 이런 식으로.
네. 유튜브
그러니까 채널에서, 설정 기능에서,
예.
음,
아, 여기서 밴드.
아, 그, 그, 그 다음에 다 나와요. 그 다음에 그런 것들은. 여기 보면, 이런 거 다 사용하지 않으면 되잖아, 지금.
예, 예,
아니, 그렇게
다 눌러갖고 다 사용으로 만들어야 돼. 전부 다.
예.
사용 가능하게끔. 그러면 나중에 떠요.
안 돼, 이제 이거는
브랜드 계정 만드세요.
아,
뭐 이런 식으로.
이거 응.
그리고 저도 찾아볼게요.
그래서 음, 아까처럼 내 거 나오면 그걸로 하면 되는 거야?
어떻게 만들지.
저기서도
음.
구글, 구글 컴퓨터에 최대한 저장, 저장하시나요?
이거
지금 저 옆분이 시작 찾았는데, 잠깐만.
네, 근데 제 거랑 안 되더라고요.
만약에, 만약에 없으면 초기화일 거예요. 없으면 초기화이고. 음.
그럼 찍으신 동영상은 어디 간 거예요?
여기 있잖아요, 여기 있잖아요. 원본 크기하면 안 돼.
제가 지웠나 봐요.
고화질로.
아,
사진 삭제하다가
음, 됐어요.
아,
같이 날아간 것 같아요.
어,
저걸.
예, 예.
다, 다 해놨어요. 고화질로 하면
아깝다.
예.
이렇게 하면 돼요. 그리고 얘가 원본, 원본 크기로 했거든.
아까는 너무 음, 음.
그러면 그거 용량을 잡아먹거든요. 근데 고화질로 하면 안 잡아먹어요.
다음 시간에 편집을 배워요.
그럼 지금 저장 있는
다음 주 추석이라 다음 주.
고화질로 하면 되죠. 하고, 예, 예, 예.
다음
그러면 돼요.
알아서
오후에 수업이니까.
아니, 말아서 바꿔줘.
진짜 오늘까지 뭐니 다 기초만 기초만
데스크에 말하면 주차는 데스크에 말하면
어, 내가, 내가, 내가 줄게. 어, 사건 아니야.
근데 이 촬영 각이나 이런 거
아, 이게 뭐야?
아, 맞아.
유지하려면은 몇 가지 이런 거랑
근데 절로 기기가 뭐야?
아, 그건 내가, 내가, 내가 내, 내 차로 하면 돼.
이거 쓸 일이 있을까?
조명 같은 거 그런 거 필요할
저거를 해서 어,
브라우저 크롬으로 들어가서
그러니까 다른 사람을 촬영하려면 모르는데 자기 원맨쇼 같은 거,
전문가 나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뭐 대로.
응.
응, 응. 근데 잘 기억이 안 나.
뭐 뒤에 청색 뭐
됐어요? 오늘 잘?
뭘로 하는지.
제가 한 금방 그
응.
필름지나 이런 거,
아까인가 카톡으로 했는데.
아, 그래요? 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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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여기 있잖아, 지금.
조명 같은 거.
<laughs> 제 핸드폰, 핸드폰 보고 다.
음.
보세요.
선생님 뭐 조명이나 이런 거 찍을 때 나 스스로 이제 내가 막 뭐
네?
셀카 찍으라고.
얘기하고 예, 강의하고 그런 거 찍으려면은 조명이나 이런 거 있으면 좋.
셀카. 상관없나?